엘리자베스 이 세의 오 대 선조이자 영국의 전성기를 이끈 빅토리아 여왕을 아시나요?
십팔 세라는 어린 나이에 왕위에 오른 그녀는 놀라운 결정을 내립니다. 삼 년 후 그녀는 외사촌이자 훌륭한 동반자인 알버트 왕자와 결혼했습니다. 알버트는 뛰어난 보좌역이자 충실한 남편이었습니다. 그의 조언과 판단은 여왕에게 큰 도움이 되었죠. 빅토리아 여왕도 그를 진심으로 사랑하며 깊이 신뢰했습니다. 그녀의 인간적인 면모를 보여주는 한 가지 일화가 있습니다. 똑똑똑. 여왕이 방문을 두드리며 말했습니다. 여왕입니다. 하지만 방 안에서는 아무 대답도 없었죠. 다시 한번 문을 두드리고 말합니다. 하지만 여전히 침묵만 흐릅니다. 그때 여왕은 조용히 말했습니다. 당신의 아내입니다. 그제서야 알버트가 문을 열었고 그들은 따뜻한 웃음을 나누었습니다. 그녀는 남편을 사랑하는 아내이자 아홉 아이의 어머니로서 가정을 지켰습니다. 그들의 온화한 가정은 영국 국민들에게 귀감이 되었습니다. 여왕이 아닌 한 남편의 부인으로 살아간다면 과연 그녀는 어떤 선택을 했을까요? 오늘날의 지도자들도 권력보다는 가정의 가치를 생각해야 하지 않을까요? 여왕도 지도자도 결국은 가정을 지키는 한 사람일 뿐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당신의 생각을 들려주세요.